안녕하세요. 1분 스피치입니다. 오늘은 정장의 꽃, 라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이 라펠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한국말로 설명해 드릴게요. 옷깃입니다. 이 정장의 옷깃, 가슴 부분에 달려있죠. 우리가 정장을 입을 때 어깨에서 허리 라인까지 이어지는 이 가운데 가슴이 가장 드러내기 쉽죠. 이 가슴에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이 바로 라펠입니다. 자, 이 라펠 두 가지로 지금 두 가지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첫 번째, 노치트 라펠이 있습니다. 이 노치트 라펠은 일반적인 신사복 중에서 가장 클래식함을 강조하는 라펠이에요. 가장 일반적이에요. 매장 가서 이 정장을 보시면 다 이 노치트 라펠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아랫깃이 조금 내려가 있습니다. 각도가. 반대로 이 아랫깃 각도가 위로 올라가 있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피크트 라펠인데요. 피크트 라펠은 무도회장이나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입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상적이기보다는 약간 특별한 날 입는 게 피크트 라펠입니다.